씨 댁에 가면 절대 후배들 손 하나 까딱 못하게 해요.
어.
진짜.
아니, 네, 그게 아니에요.
그래, 찬원아, 아무도 안 믿었다.
네.
네가 얘기
그렇지. 서로 눈치 보면서
이백오십 명 중에 저는 한 몇 번째 돼요?
아이, 너는 벌써 한참 전에 있지.
<laughs>
우리 집에 몇 번을 왔잖니.
알면서 물어보는 거 봐라. 에이그.
확인받고 싶어가지고.
그래.
이름만 여행 간 적도 있고.
와, 세 분이서만요?
진짜 부럽다. 교정을 해줬어요?
예, 예.
제가 어금니가 좀 안 좋아가지고 치과를 갈 일이 있었거든요.
응.
저분이 해주셨습니다. 저 처음에 아주 초창기에 그 정산
초창기에.
돈 못 벌 때, 돈 못 벌 때.
받고 이럴 때 아주 어, 돈 못 벌 때 씨 리액션을 저 백 퍼센트 알아요.
아, 정산 없을 때.
그럼 만약에 먹다가 <clears throat> 딱 했는데 맛있었다 그러면 아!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아! 이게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딱 먹고
맞네.
그게 아니라 계산을 하고 한 거예요.
계산된 리액션이 나오잖아. 어, 그래.
어, 지금 나 많이 하는데?
그래.
어, 지금 나 많이 하는데?
저는 사실 그 꿈이 있어요.
네.
제 개인적인
네.
뭐예요?
바람이. 정말 우리 장윤정 선배님 실, 진짜로 환갑 때, 정말로 환갑 때 우리 후배 가수들이 장윤정 헌정 콘서트를,
어. 환갑 때. 다 모여서?
아, oh my God.
아.
사실 지금도 충분히 그런 헌정 콘서트를 받아도 되실 정말 트로트계 정말 위인 같은 분이지만 아직은 데뷔 삼십 주년, 데뷔
네.
어, 데뷔 삼십 주년.
삼십 주년 때 제 후배들이 꼭 헌정 콘서트를 해드리고 싶어요.
좋다. 네.
그때도 엠지 찾고 있겠지 뭐.
<laughs>